안녕하세요, 김범수입니다. 제가 2003년에 캐나다 캘거리 공연을 한 이후에 무려 13년 만에 캐나다 토론토와 밴쿠버에서 드디어 콘서트를 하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캐나다 공연이라 저도 무척 기대가 되고요. 모두 모두 정말 빨리빨리, 얼른 얼른 만나 뵙고 싶습니다. 여러분께 정말 더욱더 신선하고 재밌는 공연을 보여드리고자 정말 많은 것을 준비하고 있어요. 토론토 공연은 8월 13일 메시홀에서, 그리고 밴쿠버 공연은 8월 20일 토요일 더 센터 공연장에서 진행됩니다. 자세한 정보와 티켓 구매는요, www.trcanada.com/kbs2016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모두 저와 함께 즐거운 공연, 기억에 남는 추억을 만들 준비 되셨나요? 곧 찾아뵙겠습니다. 캐나다, see you soon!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